안녕하세요, 보드게이머 현옹입니다. 이번에 설명할 보드게임은 천사백오십오 년부터 삼십 년 동안 영국 지역에서 왕위를 놓고 벌어진 오랜 전쟁을 배경으로 한 장미전쟁입니다. 랭커스터 가문과 요크 가문의 왕실을 맡아 진행되는 이 인 전용 땅 따먹기 게임입니다. 사 인 플레이도 가능한데 두 명씩 한 팀이 되어 진행됩니다. 구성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규칙서 한 장과 보드판 하나가 있고 영향력 마커가 오십이 개 있습니다. 이 마커는 양면으로 붉은 장미와 흰색 장미가 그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영향력 카드가 사십팔 장 있고 영웅 카드가 가문별로 각각 네 장씩 있습니다. 그리고 왕관 마커 한 개까지 보면 모든 구성물 소개가 끝났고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드판을 펼쳐놓고 여기 한 가운데에 왕관을 배치합니다. 그리고 보드판을 기준으로 흰색 장미가 그려진 방향으로 한 플레이어가 앉고 붉은색 장미가 그려진 방향으로 다른 플레이어가 앉습니다. 이렇게 마주보고 플레이를 진행하고 그 다음 각 플레이어의 영웅 카드를 네 장씩 갖고 보드판 옆에 영향카드를 잘 섞어 더미를 만들어 놓고 영향 마커도 주변에 잘 놓아 공급처를 마련합니다. 그 다음 영향카드 더미에서 다섯 장씩 뽑아 각 플레이어 앞에 공개하여 배치합니다. 이때 보드판의 왕관 방향을 보고 카드가 왕관 방향과 일치하도록 해서 놓습니다. 모든 세팅이 끝났고 게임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장미전쟁은 붉은 장미 플레이어부터 먼저 시작하고 번갈아 가면서 차례를 진행합니다. 네 색깔의 영향력 마커를 보드판 위에 잘 배치해서 넓은 땅을 차지하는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되고 내 차례 할 수 있는 행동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내 차례 세 가지 행동 중 하나를 반드시 선택해 진행합니다. 세 가지 행동 중 할 수 있는 게 없다면 행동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상대방이 계속해서 플레이를 진행하게 됩니다. 첫 번째, 영향력 카드 한 장 사용하기. 내 앞에 놓인 카드 중 한 장을 사용해서 카드에 표시된 방향과 거리만큼 왕관을 움직인 다음에 도착한 곳에 네 색깔의 영향력 마커를 배치하고 그 위에 왕관을 놓습니다. 예를 들어 이 카드를 선택하면 이 카드는 이쪽 방향으로 이동해야 하고 써있는 숫자는 삼입니다. 그래서 왕관을 하나, 둘, 세 칸 이동하고 여기에 붉은 장미 마커를 놓습니다. 사용한 카드는 버리는 더미에 버립니다. 이동 숫자만큼 무조건 가야 되고 갈 수 없다면 카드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동 중에 마커는 있어도 상관없지만 도착한 곳은 빈칸이어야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영향력 카드 한 장 뽑기. 영향력 카드 더미에서 한 장을 뽑아 내 앞에 왕관 방향이 맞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섯 장까지만 보유할 수 있기 때문에 다섯 장이 있다면 더 뽑을 수는 없습니다. 카드를 사용하자마자 바로 보충하는 게 아니라 액션을 사용해서 카드를 뽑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향력 카드를 사용하다가 더미가 다 떨어지면 버려진 더미에서 다시 섞어서 더미를 새로 만들고 게임을 이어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영웅 카드 한 장과 영향력 카드 한 장 사용하기. 각 플레이어는 게임 도중 사용할 수 있는 영웅 카드가 총 네 장씩 있습니다. 다 사용하면 더 이상 이 행동을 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영향력 카드 한 장을 사용해서 도착한 곳이 상대방 토큰이 있을 때 영웅 카드 한 장을 사용하면 내 색깔의 토큰으로 바꾸면서 도착할 수 있습니다. 영웅 카드 한 장과 이 영향력 카드를 사용했다면 이쪽 방향으로 세 칸 이동하겠죠. 도착한 곳이 상대방의 마커가 있기 때문에 영웅 카드를 사용해서 이거를 내 색깔의 마커로 바꾸고 여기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한 영웅 카드는 버립니다. 앞서 말했듯이 세 가지 행동 중 하나를 반드시 해야 되기 때문에 영향력 카드를 사용해서 이동할 수 있는 곳이 없거나 영향력 카드도 다섯 장이 꽉 차서 더 뽑을 수 없다면 영웅 카드를 사용해서 이동한 후에 내 색깔의 마커로 바꿔야 합니다. 영웅 카드를 사용해도 이동할 수 없다면 내, 내 차례가 저절로 패스됩니다. 이렇게 플레이를 하다가 두 플레이어 모두 어떠한 행동도 할 수 없을 때 게임이 종료되거나 영향력 마커 오십이 개를 모두 사용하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게임 종료 후 점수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게임이 끝났다고 가정해보죠. 점수는 네 색깔의 마커가 연결되어 있는 수의 제곱만큼 점수를 얻습니다. 대각선은 연결된 것으로 보지 않고 상하 좌우만 연결된 것으로 보고 각 영토의 점수를 모두 더합니다. 빨간 장미 플레이어의 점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개로 육십사 점, 여기 다섯 개로 이십오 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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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두 개로 사 점씩 받고 여기는 한 개로 일 점입니다. 이 점수를 모두 더하면 백육 점입니다. 동점이라면 더 넓은 영토를 보유한 플레이어가 승리하고 그것도 같다면 보드 위에 총 영향력 마커 개수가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이제 사 인 규칙을 설명하겠습니다. 두 명씩 두 팀으로 나누고 게임을 진행하는데 각 플레이어는 처음에 영향력 카드 세 장을 갖고 영웅 카드 두 장을 갖고 시작합니다. 같은 팀이 반대편에 앉도록 하고 붉은 장미 팀 중 한 명을 먼저 시작 플레이어로 설정한 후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차례를 진행합니다. 즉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차례가 진행되고 같은 팀이지만 의견을 나눌 수는 없습니다. 영향력 마커의 색깔만 공유할 뿐 각각 다른 플레이어로 보고 최대 보유 카드 개수는 세 장, 영웅 카드도 두 번씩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외의 규칙은 똑같습니다. 여기까지 장미전쟁 보드게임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